여러분, 진짜 깜짝 놀랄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. 제가 얼마 전에 산부인과 검진을 받다가 조직검사를 했는데요. 자궁경부이형성증이라는 진단을 받은 거예요. 솔직히 그때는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너무 당황스러웠어요. 치료는 물론이고 이게 또 무슨 의미인지 막막하기만 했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반전! 손해사정사랑 상담을 해봤더니 자궁경부이형성증도 경우에 따라 유사암, 뭐 제자리암, 상피내암 같은 진단비를 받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와, 이 얘기를 듣고 얼마나 기운이 나던지요. 한번 생각해보세요. 진단받는 것도 스트레스인데 그나마 보험 혜택이라도 받을 수 있다면 정말 큰 위로가 되잖아요. 이게 그냥 단순히 병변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진단비까지 챙길 수 있다니 얼마나 차원이 다릅니까? 그런데 여러분, 이게 모든 경우에 다 되는 건 아니라고 해요. 그래서 정확한 정보와 조건을 꼭 알아봐야 한다는 점, 이게 바로 차별점입니다. 만약 산부인과 검진을 통해 조직검사 결과를 했는데 CIN이 high grade나 CIN3 나왔다면 조직검사 결과지를 갖고 꼭 손해사정사와 상담해봐야 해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정보는 진짜 아무도 쉽게 알려주지 않더라고요. 제가 이번에 배운 건데 막연히 두려워하거나 넘기지 마시고요. 혹시라도 관련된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꼭 전문가랑 상담해보세요. 이건 진짜 몰라서 손해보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답니다. 시간이 지나면 후회할지도 모르니까 바로 지금 딱 확인해보세요. 놓치면 정말 아깝습니다.